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월 세 번째 주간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첫 번째로 신규 차량이 출시되었습니다. 오베이 아이바겐이라는 에스유브이 전기 차량이고요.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는 구입해서 타봤는데요. 우선 디자인은 준수한 편이라 생각이 되며 전기차라 그런지 에스유브이치고 가속도는 좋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고 속도가 높지 않아 운전하기도 굉장히 편했고요. 허나 메인으로 타고 다니기엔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장용으로 구입하실 게 아니라면 추후 할인할 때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화면을 보시면 공중전화 암살과 짧은 여행, 닥터드레의 데이터 유출 돕기를 완료하고 사무소의 무기고에서 무기 피니시를 구입 및 잠금 해제한 플레이어에게는 이십만 달러를 칠십이 시간 이내에 지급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무기 피니시는 그냥 무기 스킨입니다. AP피스톨, 펌프샷건, 마이크로 에스엠지, 헤비라이플 이렇게 네 자루의 총에 있는 무기 스킨인데요. 쉽게 설명드리자면 브이아이피 계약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료하면 에이피 피스톨의 레코드 A 피니시를 얻을 수 있고요. 보안 계약을 열 번 완료하시면 펌프샷건의 본 피니시를 얻을 수 있으며 공중전화 암살을 열 번 완료하시면 헤비라이플의 패밀리 피니시를 획득, 마지막으로 닥터드레 스튜디오에서 진행하는 프랭클린 라마 임무 세 개를 완료하면 마이크로 에스엠지 오가닉스 피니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뭐야, 이십만 달러 받자고 이걸 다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솔직히 이번 주 내로 무리해서 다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고작 이십만 달러니까요. 그러니 시간 나실 때 천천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LS자동차 모임 소식입니다. LS자동차 모임 경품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경품은 딩카 알티 삼천이었는데 이번 주는 캐런칼리코GTF로 변경되었습니다. 경품 획득 조건은 연속으로 오 일 동안 추격전 레이스에서 일 등을 하시면 됩니다. 지인 한 분과 서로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하게 되면 그나마 쉽게 얻을 수 있으니까요. 차량이 필요한 분들은 늦어도 토요일부터는 시작하셔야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무료 시승 차량이 변경되었습니다. 왼쪽부터 피스터코메트S2, 엠페러백터, 캐런프레비온입니다. 타보고 싶은 차량이 있다면 한 번씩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두배 이벤트 소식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사무소에서 진행할 수 있는 브이아이피 계약 중 사우스 센트럴 유출의 마지막 작업에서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주 전부터 말씀드리고 있지만 전체 피날레가 아닌 사우스 센트럴 유출의 마지막 작업에서만 두배 이벤트를 진행 중이고요. 보상 금액은 만 오천오십 달러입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락스타 생성작업 대적모드 탭에 있는 하디스트 타겟이라고 적힌 모든 작업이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두 팀으로 나뉘어 진행이 되는데요. 상대편의 대장을 잡으면 점수를 얻게 되며 제한 시간 동안 더 많은 점수를 내면 이기는 작업입니다. 총싸움이 베이스이고요. 대장이 대장을 잡으면 삼 점, 파티원이 대장을 잡으면 일 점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대장을 잡아야 점수가 책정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락스타 생성작업 임무 탭에 있는 시몬 관련 작업들이 세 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탄 구루마만 있다면 손쉽게 작업을 완료할 수 있으며 뉴비분들께 추천드리는 작업입니다. 아주 쉬운 작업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필요한 분들은 이번 주에 꼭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할인 소식입니다. 이번 주는 개인 부동산 할인은 없었는데요. 리노베이션 품목 중 사무소의 무기고만 삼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무소 구입 시 필수 구입 품목이기 때문에 아직 업그레이드를 안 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 꼭 구입하시길 바라고요. 추가로 사무소 무기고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스턴건과 콤팩트 이엠피 런처 역시 삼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없으신 분들 이번 주에 꼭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동수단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엠페러백터 삼십 퍼센트 할인, 인베테로코켓 디텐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대 다 필수 구입 이동수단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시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워스토 캐시앤캐리 할인 소식입니다. 이동식 작전본부의 캡 부분인 헐러 커스텀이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HVY배라지 사십 퍼센트 할인, 나가사키블레이저아쿠아 오십 퍼센트 할인, 부르트방탄박스빌 사십 퍼센트 할인, MTL웨이스트랜더 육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필수 구입 이동수단은 없기 때문에 생각해 보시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베니즈 모터웍스 할인 소식입니다. 프로젠 이탈리 지티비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 차량의 커스텀 튜닝 비용 역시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니스 엘레지 레트로 커스텀 비용 역시 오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필요한 분들은 이번 주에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카지노 관련 소식입니다. 럭키휠 최고 보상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최고 보상은 오셀럿 저귤라였는데 이번 주는 D클래스 드리프트 템파로 변경되었습니다. 럭키휠 플레이가 가능하신 분들은 꼭 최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프라임 게이밍 소식입니다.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프라임 게이밍과 연동하신 분들은 이번 주 지티에이를 플레이하시면 십만 달러를 지급한다고 하니까요. 접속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네, 없습니다. 이번 주 역시 그냥 쉬어가는 한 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